그래서 우리가 이제 1파 시작되고 1파 조정이 나올 때 주식을 담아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방금 전에 속보가 나왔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사퇴를 발표하면서, 자, 다음 대권, 차기 대권 후보 누가 될 것인가에 대한 관심도가 시장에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진양산업 영상 검색해서 들어오셨을 텐데, 자, 진양산업 굉장히 좋은 흐름을 잡았다. 진양산업 오세훈 관련주로서 분명히 좋은 흐름을 잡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세훈 후보가 탄핵에 찬성표를 던졌죠. 굉장히 머리를 잘 썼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탄핵 찬성으로 돌아서면서 국민의 그런 민심도 잡고 명분도 잡았다. 그리고 국힘에서 분명히 지금은 이 친윤 세력들이 힘을 잡고 있기 때문에 당장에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권력 싸움에서 유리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 탄핵이 인용된다고 하면은 그때부터 흐름이 완전하게 역전이 될 겁니다. 그러면 오세훈 후보가 대권 잠룡으로 거듭 부각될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동훈 대표가 사실 그동안에 강력한 그거였는데 찬성으로 돌아섰죠. 자, 이런 한동훈 대표가 나가리가 되면서 이제 오세훈이 권력을 잡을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진양산업 주가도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선반영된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주가는 높은 위치에서 신고가 달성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결국 이 목표가 설정을 잘 하는 게 중요한데, 이게 주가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라는 부분들을 분석을 해봐야겠죠. 자, 이 부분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지금 대응전략표를 만들면서 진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한 리포트를 제작을 했고요. 저희 목표가 설정 지금 해가지고 이 진양산업 지금 주가가 현재 시총이 얼만데 이 대권 후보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정리를 해가지고 지금 제시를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진짜 중요한 거는 관련주들, 인물이 오세훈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
왜냐, 여기서 계속 돌아가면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오세훈이 될 수도 있고, 갑자기 또 뭐 한동훈이 될 수도 있고, 안철수가 될 수도 있고, 갑자기 뜬금없이 유승민 같은 것들이 또 올라올 수 있어요. 유승민 같은 관련주들도 올라올 수 있다. 지금 주가적으로 보면 다 올라왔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매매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특히나 대선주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3배에서 10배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지금 초반에 잘 잡아놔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대박이 날 수 있다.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에 따라서 우리가 파동 계산을 하면서 따라가야 되는데, 지금 주가를 보면은 파동 자체가 아직 초입이죠. 이제 파동 하나가 시작됐을 뿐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흐름을 봤을 때도 보통 파동이 여러 파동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총선 때도 이제 서울시장 지선 때도 이제 서울시장 될 때 흐름이 이제 크게 나왔잖아요. 1파, 2파, 3파 정도 나왔는데, 크게 3파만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자, 이제 흐름이 1파다. 그럼 이 1파에서 조정이 나오겠죠. 이 조정이 나올 때 누가 털려요? 개미들이, 많은 개미들이 털립니다. 정말 많은 개미들이 이 1파동 조정 때 털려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되냐? 더 강력한 2파가 나옵니다. 더 강한 2파가 나와요. 그리고 또다시 조정을 거치고 마지막 3파, 그때 다시 3파 때 누가 붙냐? 개미들이 다시 광기에 달려들어서 3파를 만든다. 그럼 우리는 이 3파에 매도 준비를 할 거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1파 시작되고 1파 조정이 나올 때 주식을 담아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 이야기들을 계속 나눠드리고 있는데, 저희 지금 대선 테마주들 안 건들고 있다. 왜냐면은 조정을 기다리고 있다. 이 조정에 따른 목표가를 설정을, 조정에 따른 매수가를 잡고 거기에 따른 목표가를 다시 세팅을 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때 비중을 실어서 매수하는 관점이 더 좋다라는 의견을 드리면서, 저희 텔레그램 방 지금 들어오실 분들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되거든요. 들어오셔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고, 저희가 지금 구독자를 모으고 있는데 335명 계세요. 지금 오전에 또 몇 분 들어오셨는데, 자, 500분까지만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500분까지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지금 문자 한 통만 주셔서 전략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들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어요. 저희 SOS에 이미 금요일날 추천드리고 시간의 상승 오늘 갭상승 나오면서 또 수익 먹여드렸고, 이슈가 되는 부분들, 정치 테마 부분들도 계속해서 저희가 언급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잊지 말아 주시고, 특히 진양산업 관련해서 목표가, 매수가 또 궁금하신 분들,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어떻게 잡아야 되나 고민 많이 되시는 분들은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